됐어.
네.
Let's get it.
네. 어,
Get it, get it, get it. 붐붐붐 가리기게.
이렇게 갑자기? 뭐야, 뭔가 없어.
붐붐붐 가리기게. 붐붐붐.
에? 진짜 없네? 낼 게 없어.
소름이다. 저렇게 많은 패 중에 낼 게 없다고? 진짜 개소름이다. <clears throat>
드디어 생겼어.
쌌네.
아, 부들부들부들.
생겼는데. 개꿀 딱따구리네. 쏘신 소감은 어때요?
기분이 좋지 않네요.
지금 카메라 켰다고 그거 하시는 건가요?
부들부들.
표정 관리 하시는 건가요? 지금? 아니라고요? 뭐라고요? <laughs>
저는 화가 많은 성격이 아니라서요.
과연 그럴까?
<laughs>
<laughs>
아, 드디어 생겼어.
축하해주면 되는 거야? Congratulation 뭐 이런 식으로? 축하해주면 되는 건가? 뭐 내가 친구가 돼가지고 축하를 못 해주진 않을 건데 해줘? 장인이긴 한데 뭐야, 너 자뻑이야? 아나.
아, 뭐야, 자뻑이야? 아, 나 좋은 거야, 나한테?
아나.
아, 아, 오, 오, 오.
니가 싸고 니가 가져가면 두 개라니까? 피? 엄마! 아나. <laughs> 피 다 보여주고 있어. 짜증나는 것. 아, 진짜 짜증나. <laughs> 너 나한테 왜 그래?
헤헤헤헤.
짜증나는 것.
꺼,
나도 자뻑이니까 내놔.
헐, 헐레. 뭔가 없어. 이거랑,
또 뭐 없나? 소재? 나 차례인가?
야, 롯데월드?
아싸. 아, 맞다. 야, 우리 롯데월드 내 생일에 가자. 나 그때 그냥 브이로그도 바로 찍어버리려고.
그치?
나 피 하나 줘.
아, 진짜?
어.
맞아, 우리 그 대체공유에 가기로 했잖아.
어. 어차피 나 생일에 대체 금요일이니까.
그치?
그냥 내 생일에 가서
뭐지, 뭔가 없어. 그니까.
디조지게 놀고 오자.
아, 좋지? 교복 입고.
어.
그니까.
지금은 예약 되려나? 한번 확인해볼까? 못하겠네. <laughs> 내 돈이 아이패드로 검색해볼게. 나 어차피 아이패드 있으니까.
좋지.
내 차례야?
아마도,
아마도.
가리기 있게.
갈기게. 갈기게. 아나, 그렇게 크다랬네. 오, 아직 이건 있어.
아, 진짜? 오,
10월 4일. 아직 남았어. 일주일 전에 딱 예약하면 될까? 다음 주나?
어, 아, 좋지.
최대한 빨리 예약을 하면 좋긴 한데.
그치, 대체 공유이가.
근데 내 차례라고? 오케이.
아!
뭐? 왜? 뭐? 왜?
아니야. 그러면 저에게 피를 주세요.
아, 나.
붐붐붐 가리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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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가리키게.
다행히 강박은 아니야.
나 요새 밤하늘의 별을이란 노래에 빠졌어.
깜.
그 노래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그치. 맞아.
하나 더 까셔야죠. 저거 내가 아, 나 청단 두 개, 홍단 두 개, 초단 두 개야. 아에라이 이거 2점이다. 2점. 피가 많으니까 2점에 이거 3점에 6점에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내 거야? 아, 그럼 나 초단인데? <laughs> 이게 내 거라고?
내가 다. 어,
마지막 차례가 넌데 왜 이게 내 거야?
아, 그게 내 거야?
어, 마지막 차례가 너잖아.
아, 아, 그렇군.
무슨 소리를 하나 했네. 2, 4, 5, 6, 7, 8, 9, 1점, 2점, 3점, 4점, 5점, 6점, 7점, 8점, 9점.
3,
9점, 10점, 11점, 12점, 15점.
8점. <laughs> 또 졌어.
예! 아싸 4대4. 아싸 4대4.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예.
오, 갑자기 술게임 하고 싶어졌어.
너 술게임 못하잖아.
깍두기.
<laughs> 그럴 거면 왜 하냐고. 아니, 깍두기를 할 거면 왜 하냐고.
<laughs>
아, 나 <laughs> 깍두기가 좋은 의미 아무것도 없... 안녕하세요. 뒤집어지는 유진입니다. 오늘은 공지를 들고 왔어요. 제가 또 너무 죄송하지만 당분간 또 영상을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편집자에게 편집을 배우기로 했거든요. 언제 돌아올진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열심히 배워서 제가 뒤집어지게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